저 처음에 선생님이 저 그쪽으로 전혀 모릅니다 이렇게 너무 큰 소리로 말씀하실 때 진짜 이상했거든요.
아이고, 네.
모른다는 말을 저렇게 당당하게 크게.
아, 그렇죠. 나는 몰라요. 난 그거 부끄럽지 않거든.
<laughs>
근데 내가 이 분야에 대해서는 뭐 내가 최고다라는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나는 경험이 있으니까 있는 부분에서 내가 도와줄 수 있다.
네.
근데 내 청약이나 아파트, 시세, 전망 나는 몰라요.
네.
그걸 거짓말하고 싶지 않아요. 나는 거짓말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더 많다고 생각하거든요.
나한테도 그런 정해진 집이 과연 있을까? 이런 불안감 때문에 자꾸 금액에 더 올리고 싶은 마음이 생겼지만 이번에 이렇게 하고 나서 아, 이거구나. 꼭 내가 금액을 높게 잡아야 꼭 그게 되는 것도 아니고 아, 이렇게 하나하나 내 경험을 쌓아가면 내 능력과 내 방식대로 자리를 잡을 수 있겠구나.
맞아요. 그럼요.
참 소중하다.
그럼요.
그 생각을 진짜 가졌어요.
그럼요. 여기에서 나중에 선생님이 월세도 결국에 받을 건데 그거보다 저는 더 큰 게 뭐냐고 생각하냐면 말씀하신 대로 그 경험이라고 생각해요.
네.
이거 물건 고르고 뭐 폐차라고 할 때 같이 얘기하고 아, 이런 방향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의견을 드리긴 했는데 이런 부분들이 점점 더 혼자 자립할 수 있는 방향으로 가게 될 부분이 정확히 저 만나기 전에 여기에서 막 고민도 하고 부동산도 다니면서 또 약간 부딪힘도 부동산 가서 분명히 또 이렇게 좋은 집도 부딪힘이 있는데 내가 반지하 할 때는 어땠겠어요?
네. 네.
그런 거를 혼자 방향을 모색하면서 또 선생님도 혼자 고민한 것들이 훨씬 더 크게 얻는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선생님 교육을 들으면서 약간 마음의 근육이 생겼어요. 그런 거에 대해서 내 집에 대한 평가를 살 사람이나 부동산은 당연히 깎겠죠.
그렇죠. 본인들이 사실 유리하게 하는 것도 당연히 이해가 돼.
네.
네.
그분들이 내 집을 좋게 말해서 금을 올려줄 이유가 하등이 없고, 오늘도 부동산에 가서 선생님을 기다리면서 잠깐 가면서도 내 마음에는 나는 어떤 말도 충격이나 기분 나쁨이 없을 거다. <laughs> 이미 너무 많이 들어서 그게 근육처럼 마음에 딱 이제 돼서 당신들은 당연히 그렇게 나올 것이고, 하지만 내가 원하지 않는 가격에 당신들이 세를 놓지는 못할 거고, 그러면 내가 또 중심을 쌓고 또 내가 얼마 밑으로는 하지 않겠다는 그걸 가지고 시간만 조금 더 여유를 준다면 이 집에 들어올 임자를 만나면 또 수월하게 들어올 테고, 빨리 못 만나도 천천히 만나면 되는 거니까.
그렇죠. 아, 그렇죠. 근데 이 집은 <laughs> 오래 공실이 갈 집이 아니에요. 가격만 맞으면 바로 들어올 사람 저는 줄을 섰다고 생각합니다. 선생님.
계속 저한테 12평이 뭐 얼마 이렇게 말씀하길래 제가 가만히 있다 웃으면서 전 12평이 아닌데요 선생님 이랬더니 지금 현재 있는 방들의 시세를 얘기하는 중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길래 그거는 저하고 상관이 없지요 이렇게 이제.
맞아요. 소신껏 선생님의 길을 가면 됩니다.
네.
네.
그때 선생님께 말씀하셨어요. 부동산은 많이 있다. 내가 원하는 금액을 안 된다고 거절을 하면 다른 부동산을 가면 되고, 부동산은 수없이 많다.
그렇죠.
근데 그 부동산 때문에 내가 마음 상하고 내가 좌절할 필요는 없다.
그런 것도 이제 자꾸 부딪힘이 있으면은 마음의 근육이 단련이 됐다고 하더라도 불편한 거는 마찬가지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부동산은 아예 안 가요.
<laughs>
그냥 인터넷에 내놓으면 열심히 하는 부동산은 알아서 연락이 와요. 직거래 올린 거예요.
음.
내가 좀 중개 좀 해줘도 되냐. 그럼 좀 기분 좋게 하라 그러죠. 아, 감사하다 그러죠.
감사하죠.
가끔 오해하시는 분들이 아, 쟤는 복비 아까워서 중개 보수가 조금 아깝다는 생각이 당연히 있을 수 있잖아요.
음. 음.
근데 공실이 짧아지는 게 우리는 훨씬 편하기 때문에 그 금액이 중요하다기보다 부동산에 갔을 때 받은 상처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네.
선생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우리 되게 마음이 여린 사람이잖아요.
네.
선생님 얼굴만 봐도 마음이 여리다고 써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나한테 맞는 방향으로 가는 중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되게 선생님 재밌는 거 들었어요.
그래요.
부동산을 하시는 분인데 집이 한 채도 없으시대요. 그래서 오히려 주위에서 경매를 한번 알아봐라 이 권유를 계속 받는다고 저한테 물어보면서 이 집에 대한 걸 자꾸 이렇게 깎아내리시길래 저는 오히려 소개해주는 거에 전문가일 수 있지만 다른 쪽으로는 내가 더 그분보다 더 전문가일 수 있겠다 이런 생각도 들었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그럼요.
네.
맞습니다. 선생님처럼 경매 배우고 또 낙찰도 받아본 사람이 별로 없어요.
네.
선생님은 거의 경매계 안에서는 한 상위 1%에 들어온 거예요. 아니 이게 웃을 일이 아니에요. 우리가 낙찰 한번 받는 거를 되게 가볍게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이거 공부만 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입찰장 한번 못 가보는 사람들 엄청 많단 말이에요. 선생님처럼 이렇게 행동력 있게 막 패찰하면서 계속 입찰하는 사람이 없어요. 이미 1% 안에 들어오신 거라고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제가 부동산 중개업을 하시면 부동산의 전문가구나 라는 거 부분이 대비가 좀 되는 게 제가 정확히 공감이 되거든요.
감사합니다. 네.
저는 사실 경매 안에서도 딱 이런 조그만 부동산, 또 특히 요 안에서도 월세 쪽에 좀 치우쳐 있는 사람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계속 오래 하다 보니까 범위를 넓게 카테고리를 잡으면 부동산이고 경매잖아요. 그러면 사람들이 <laughs> 아파트를 저한테 많이 물어봐요.
네.
그런 거랑 나는 아파트 하나도 모르거든요. 뭐 어디가 어떻게 개발되고 난 청약 뭐 그런 것도 잘 몰라요. 근데 그걸 나한테 물어봐. 그거랑 비슷하지 않을까?
네, <laughs> 맞아요.
<laughs> 그렇죠.
완전히 다른데.
완전히 다른 분야잖아요.
저 처음에 선생님이 저 그쪽으로 전혀 모릅니다 이렇게 너무 큰 소리로 말씀하실 때 진짜 이상했거든요.
아이고, 네.
모른다는 말을 저렇게 당당하게 크게.
아, 그렇죠. 나는 몰라요. 난 그거 부끄럽지 않거든.
<laughs>
근데 내가 이 분야에 대해서는 뭐 내가 최고다라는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나는 경험이 있으니까 있는 부분에서 내가 도와줄 수 있다.
네.
근데 내 청약이나 아파트, 시세, 전망 나는 몰라요.
네.
그걸 거짓말하고 싶지 않아요. 나는 거짓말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더 많다고 생각하거든요. 거짓말하면 오래 못 가잖아요. 그래서 나는 오래 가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
네. 선생님 말씀 중에 가장 소중한 말이 또 하나 있는데 그 말은 이쪽으로 월세 쪽으로 나는 반지하나 요런 빌라 요런 거는 내가 알지만 아파트는 나는 많이 알고 있지 못하고 교육생들이 오히려 다른 쪽으로 더 눈을 돌리고 아파트로 가기도 하고 특수물건 쪽으로 가기도 하고 많이 빠져나간다.
맞아요.
나는 그게 좀 이상하다. 오히려 우리가 공부하고 지금 알고 사는 여기가 더 많이 수익률은 좋은데 항상 그쪽으로 빠져나가는 사람들이 많았다. 요것만 해도 안전한 물건도 많이 있고 얼마든지 우리 수익률이 좋은데 그 말을 들을 때는 과연 그럴까요? 이런 생각. 근데 이렇게 지내보면서 아, 내가 더 이상 큰 공부를 하지 않고 여기 안에서 요 공부를 조금 더 다지고 내가 좀 단단히 하면 요것만 해도 되겠구나.
맞아요. 맞습니다.
크게 막 넓게 막 파서 골치 아프게 이것저것을 버려놓는다고 해서 저도 그게 맞지 않는 것 같거든요. 요게 참 좋겠구나. 남편하고도 얘기를 그렇게 하고 또 남편도 그게 맞는 것 같다고 동의해주고.
네. 그렇게 하다 보잖아요. 이번에 낙찰을 받은 것까지 하면 사실 뭐 정확히 말하면 몇 개야? 34개예요.
네.
34호점이에요. 근데 이제 뭐 숫자 세는 것도 옛날에 막 10개까지 할 때 막 야, 드디어 1호점, 2호점, 3호점 이렇게 했는데 이게 30개 넘어가니까 이게 숫자 세는 게 별로 이거 좀 재수없을 수도 있는데 별로 의미는 없는 것 같긴 해요.
네. 네.
근데 1번 물건하고 34번 물건을 생각을 해보면 겉으로 봤을 때는 똑같아요.
네.
근데 이 내용으로 들어가면 제가 오늘 단독 낙찰을 받긴 했어요.
네.
이거는 이유가 있어요. 이거는 아무나 못 들어온 물건은 맞아요. 근데 요 물건도 사실 비슷했거든요. 제가 이 물건은 뭐 그런 건 아니긴 한데 이걸 물어본 사람이 없긴 했어요. 근데 저는 수업을 하다 보면 중복적으로 물어보는 것들에 대해서 느끼잖아요.
네. 네.